아, 먼저 이런 귀하고 또 어, 우리가 어, 행복해지고 건강해지는 강좌를 열어주신 우리 정 교수님께 감사의 말씀을 드리고요.
지역이 어디라 그랬지? 남양주 동에 그게 좀
어, 제가 느꼈던 거는 아, 웃음이라는 거는 그냥 억지 웃음에서 웃다 보면 진짜 웃음이 되는구나 하는 것에 깊은 감명을 받았습니다. 어, 또한 이렇게 웃고 나니까 기분도 좋아지고, 음, 좀 이렇게 힐링이 되는 느낌을 받았어요. 그래서, 아, 어, 모든 다른 분들도, 어, 어, 다른 분들께도 이제 제가 받은 이 경험을 어, 좀 많이 웃게 해드리고, 어, 어, 건강하게 행복한 그리고 또 기, 아, 기쁜 그런 생활을 하실 수 있으면 좋겠고요.
아니, 그러면 그게 그 그냥 처음에 동의 동의 이거야. 그 이후로 그때 삼 개월 이내에는 새로 진단 그런 컬럼을 쓰고 아니
그리고 또 이렇게 또 그, 그 실버 댄스 그런 걸 또 레크레이션과 접목시킨 어, 우리 강사님께 너무 감사를 드리고요.
몇, 몇 년생이야?
어, 그리고 저는 이제 앞으로 음, 정말 타인을 위해서 어, 정말 귀하게 어, 하나님께 인정받고 쓰임받는 또한 그런 지역사회에 또 어, 어떤 그 좋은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사람이 어, 되기를 어, 기도하고 어, 꿈을 가지게 됩니다.
응. 응.
감사합니다.